원토 김철수 믿는다. 김철수 건배!
비록 이 자리는 김철수 혁신 캠프가 선거 캠프의 문을 여는 첫날이기도 하지만 더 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이 개소식을 치과계 화합의 문을 개방하는 날로 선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야말로 회원이 주인인 협회의 첫 시동을 거는 첫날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과거에 불합리한 선거의 관행을 버린 이 직선제 선거를 통해서 그동안 꿈꿔왔던 우리의 미래 희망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협회 또한 서로 나뉘고 다투는 어떤 정치의 답습을 벗어나서 회원들을 위한 큰 길을 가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협회장이 되더라도 누릴 수 있을 저희 작은 기득권도 이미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라도 또 찾아서라도 또 그렇게 할 것입니다. 또는 저는 다른 새 후보님들께도 이번 선거를 공명하고 깨끗한 모범이 되는 직선제 선거를 함께 만들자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나아가서 승자와 패자를 넘어서 함께 화합하고 악수하며 회원들의 꿈을 이루는 미래를 함께 만들어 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치과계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화합과 소통과 책임지는 협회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회원들을 만나보니 회원들의 많은 요구가 있었습니다. 많은 어려움도 들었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집행부를 구성하게 된다면 우리 회원들의 아픈 소리를 잘 전달하면서 또 집행부와 회원들 사이에 소통되는 그런 좋은 집행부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미쳐야 미친다. 남은 42일 동안 한번 치과계 발전에서 미쳐볼라 합니다. 꼭 승리를 쟁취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미쳐봅시다. 감사합니다.
1인 1개소법하고 관련된 그 불법 네트워크 치과 또 불법 사무장 치과를 일단은 뭐 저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뭐 더불어서 저희도 이제 심신이 건강한 치과 의사를 만들기 위해서 3년간 열심히 열정과 혼을 다해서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 믿어주시고 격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